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아, 여기는 어, 경남 밀양 지역의 그 깻잎 재배 농가인데, 어, 여기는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 어, 다섯 동, 어, 오연동으로 되어 있는 농장인데, 어, 여기는 이제 깻잎 재배를 위해서 이게 어, 여기는 전구다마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쿨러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어, 요 미스터 어, 분무장치도 되어 있는 이런 농장인데, 어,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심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어, 볏짚도 넣고 어, 깊이갈이, 에, 심토 쟁기로서 갈아서 어, 로타리 쳐서 이제 이렇게 가에 있는 풀들은 일부 자라 있으나 어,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어, 수분 사십일 퍼센트에 그 이씨가 일 점 오이 정도 나옵니다. 그 장회장님, 지금 여기는 지금 어떤 그 깻잎을 재배하기 위한 주, 주 그거 뭡니까? 어떻, 어떻습니까?
음, 음, 깻잎, 깻잎.
깻잎, 예. 예. 깻잎, 예. 어, 지금 이거 천장에 그 차광망으로서 겨울에 대체합니까? 아니면 여기에 또다시 이불 얹습니까?
창망하고, 이제 그것이, 그거 저 뭐야, 저, 수막.
수망, 예.
예, 수막만 해도 돼.
예, 요 차광망도 온도를 많이 잡아주죠.
예, 잡아주지.
예, 그리고 우리 밀양은 저 뭐 중부지방에 깻잎 하는 것보다는 좀 또 그 안정적이죠. 그 온도에서.
아니, 온도에서는 안정적이지.
어, 요 자리는 지금 옆에 저 그 내수면 연구소까지 있는데, 예, 그렇죠.
음, 민물고기 연구소.
민물고기 내수면 연구소까지 있는데, 이 자리가 그 저 다원뜰이랍니까? 아니면 저, 예, 예, 금천 저, 예, 그러면 긴읍하고
다원뜰이 아니고, 다원뜰은 저 위에고, 요거는 금천, 예, 금천리. 긴덥하고 인접하지.
다, 다원뜰하고 그 사이, 예, 예, 그럼 여기가 저 중간에 그 저, 저, 다원뜰에서는 좁아졌다가 요 넓어진 자리에 폭이.
예, 그 사이. 널리진 자리. 그러니까 요 동네가, 동네 이름이 대촌이거든. 큰 대자.
아, <laughs> 예, 예, 늘은, 늘은 지역이다, 그죠?
예, 대촌. 대, 예, 대촌, 대촌 마을.
예. 예, 지금 올해 여기 저 토지 조성하면서 이 상당히 그 애를 썼겠는데, 어, 어떻게 기본 조성을 하셨습니까?
음.
기반 조성을.
지금 여기에 볏짚을, 볏짚을 넣어 가지고, 볏짚을 넣을 때는 그, 그러니까 백 평당 요소 한 포 정도로 이어가지고, 왜 요소를 넣느냐 하면은 볏짚이 썩으면서 질소를 고갈시키기 때문에 질소를 투입해 가지고 볏짚이 잘 썩게끔 해가지고, 어, 신경 로타리로 해가지고 지금 땅을 기반 조성을 지금 현재 고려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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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이제 이게 그 측정기로 꽂아 보니까 일반 재배 농가들은 가보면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도 안 들어가는데, 그 이게 저 이래 개운 작업 해놓은 이 상태에서는 어, 약 근 삼십 센티미터에 가까이 에, 토심이 들어가거든요.
네.
아, 그 아주 그 깊이 가리와 그 토, 토성 물리성을 아주 그 상당히 그 저, 어, 깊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겨울에 저 이제 땅 다짐이나 또 그리고 뿌리 뻗음이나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볏짚이나 유기물이 깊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서 그 물리성이 좋기 때문에 뿌리 활동량이 그 상당히 좋게 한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해놔야 디심이 안 딸리죠.
맞습니다.
<laughs>
신경 노타리로 가죠. 신경 노타리 뭐 자기들 말은 한 오십 센티미터까지 내려온다 그러는데 내가 볼 적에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전후.
예, 측정기를 꽂아 보니까 그래요.
아, 예, 예.
한 삼십 센티미터에 가, 가남하는 이제 깊이로, 어,
신경, 신경 노타리로 가지고 노타리 쳐주면은 기반 조성하는 데는 좋아요.
그렇지.
집도 깊이 내릴 수가 있고.
예. 그 이렇게 지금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이 시도 이제 안정화되어 있고, 이제, 이제 조금, 어, 이제 이게 파종 시기는 언제 예측합니까?
지금 예측을 칠월 한 중순쯤 일부 좀 들어갈까 이렇게 싶고, 원칙은 처서 전후로 깨를 파종하는 게 제일 안정적이거든요.
예. 예.
예, 그때가 제일 적기고 한데, 지금 저쪽에서 좀 여름 하기작을 좀 하던 저게 어느 정도 수확이 되고 교체 시기는 아마 팔월 초나 칠월 말 좀 예상을 그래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저 지금 따는 깨를 갖다가, 어, 이제 커서 이제 그게 이제 품질이 떨어지거나 그럴 때, 예, 여기서 다시, 예, 이제 이거 지금 심은 거는 겨울 작기입니까?
음, 음, 음.
아니면,
이제 그러, 그러니까 요거 이제 겨울 잡기로 이제 저, 접목되는 거지.
음, 내년 봄까지.
넘어가 가지고 그러면은 내년 삼, 사월 달에 또, 어, 막, 웃자라, 아니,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노후화가 되면은 옆으로 저쪽으로 다른 동으로 쭉 연결돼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이제 계속 작, 작물 이동을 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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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런 체계로 가지고 지금 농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 어, 여기 시설 규모가 그, 그러면 오연동식 해가지고,
오형도시 해가지고 세 동이 있고, 그 단, 단동식 저쪽에 세 동이 있고, 그리고 전체 규모가 한 이천팔백 평, 평수로.
예. 열, 단위 면적 규모로서는 상당히 깨로서는 큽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전에는 이렇게 하면은 겨울 잡기만 잡아가지고 전체를 다 하거든요.
한 바닥에서. 예.
정말 이제 그건 이제 어렵고, 왜? 외국인 인력을 쓰다 보니 일 년 내에 여기에 이제 농장이 기거를 하고 그 사람 월급도 줘야 되니까 절반 나눠 가지고 하기작과 겨울 잡기용으로 지금 농장을 그렇게 이제 분리를 해 가지고 지금 어, 농장 운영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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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이제, 어, 뭐 한 번에 왕창 벌기보다 이제 경영에서, 어, 안정화돼 연중 그 뭐, 저, 저 일하는 사람도 먹고 살아야 되고, 예, 그렇게 해야지 내만 돈 벌라고 이제,
음. 예, 그렇지. 아, 그, 저, 내만 돈 벌어지는 게 아니고, 어, 절대적으로 경영을 그런 식으로 하면은 많이 벌리는 것 같아도 보면은 나중에 계산이 덕이 플러스 되는 게 별로 없어요.
예, 직원이 이제 안정화, 우리 이제 일손이 하는 게 우리 그 농장에, 어, 손이 딱딱 맞아야 되지.
음, 음, 그렇지.
또, 또 새로운 사람 들어오고 새로운 사람 들어오면 이제, 에, 그게 그 일손이 안 맞아 가지고, 예, 품질이 저하되고 이런 걸 안정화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안정화를 안 하면 이제는 신용이 떨어지기 때문에 품질이 떨어지고 신용이 떨어지면 이제 소비 측에서도 그 안 맞지 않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여, 여름에 이제 파종하면 이제 겨울 내년 봄까지, 예, 지금 이제 여기에서 이제, 어, 이씨를 잡아놓은 게, 어, 일부 그 표토층에는 이씨가 높고 그 하부층에는 이씨가 좀 안정화되어 있는데, 음.
음,
여름 잡기에 주의하셔야 될 게, 어, 표면 이씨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그걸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표면 이씨가 올라가면 이제, 어, 여기, 여기 그 미세 살수를 해가지고, 예, 그걸 하시고, 어,
그걸 황금알농법을 하면은 표층이 일부 이씨가 높다 손치더라도 그 정도는 커버할, 제가 <laughs> 그 박 대표님한테 에, 기술을 습득되어 있으니까 어, 열심히 해봐야죠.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차광망을 활용해서 안 되면, 예, 그러면 왜 그러냐면 이 표토층에 이씨가 많은 거는 지금, 어, 이 점 이까지도 가거든요.
음, 아, 참아하려고 합니다. 음.
표토층에.
지금 그는 여기 이제 기반 조성이 끝이 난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지금 가, 가리를 한 두 번 정도 더 할 겁니다.
예,
해가지고 밑에 섞어주고 울로 일부 미생물 투입을 해가지고 살수를 해가지고 안정화를 한 어느 정도까지 안정화 될런지 지금 이제 검토할 거예요.
예, 예. 어, 지, 예, 지금 이제 수분량은, 예, 그 삼십오에서 약 한 사십 퍼센트까지 가거든요.
음, 음, 네,
그럼 여기다가, 어, 미생물을 이제 그늘 진 상태에서 그 우리가 뿌려 가지고, 예, 뭐 쿨러로도 뿌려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그 고압분무기로 미세, 미생물을 뿌리고, 어, 그 다음에 로타리 쳐가지고 여기서 계속 분해시켜야 되는데, 예, 그런데 여기에다가 미생물만 투여하고, 어, 습도만 맞춰주면 되지, 여기다가 더 그 미생물 먹으라고 먹이는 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어, 어, 예, 그렇지. 음. 아, 그런 건, 예, 그렇습니다. 그런 건 그렇고, 지금 이제 미생물 먹이로서는 지금 우리가 센터에서, 밀양시 센터에서 공급하는 이엠, 그걸 이제 우리가 이제 무상 공급을 받는데 그걸 이제 최대한 활용을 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위에 이제 차광을 하고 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기반 조성을 이제 계속 이제 이씨를 찍어 보면서 맞춰야죠.
예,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어, 이제 그 지금 이 시는 약간 높은데, 예, 그런데 이게 이제 미생물이 질소분해는 하거든요.
높죠? 예, 예.
그런데 이제 다른 우리가 그 가리 성분이나 인산 성분은 어, 이 시가 조금 뭐 그건 잘 안 내려가요.
음. 그래야죠.
미생물이 다 못 먹어내니까.
맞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어, 질소분만 낮춰봐도 전체 이 시가 내려가거든요.
음. 예, 예.
예, 그, 그 부분만 낮춰도 어, 지금 우리가 원하는 한 어, 여름에 일 점 오를 잡아라 그랬는데 한 일 점 그 지금 뭐 최고 이 점 이까지 나가는데 평균 일 점 구에서 이 점 공 나가거든요.
음. 예.
그러면 영 점 삼 정도는 미생물이 낮출 수 있다.
아.
그러면 안정권에 약 일 점 칠에서 팔 들어가거든요.
네네.
근데 일 점 칠에서 팔은 사실은 영 점, 일 점 칠보다는, 일 점 오보다는 영 점 삼이 높아요.
즉, 그래, 이제 여름 잡기로서는 좀 이씨가 높은 상태지.
그거는 이제 기술력으로 잡아야 돼요.
아무래도.
맥시멈까지.
예.
최고 맥시멈 일 점 팔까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일 점 팔이라는 거는 사실은 높은 건데 지금, 어, 장 회장님 기술력으로서는 충분히 잡을 수 있겠다.
음. 에이. 아니, 아니, 아니면 지금 저 박 대표님한테 충분한 자, 저, 지도를 받아야지.
<laughs> 그게 아까 그 저 사무실에서 우리 깻잎 사진을 찍어봤잖아요.
네.
휴대폰으로.
음.
아침에 그 해 뜨기 전에 사진을 자주 깻잎을 사진을 찍어봐야 돼요.
음. 네, 네.
그리고 함부로 그 우리 그 하엽을 까리지 말고 우리 뭐 동전 봐라 뭐 그 뭐 하엽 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음.
그걸 따지 마야 돼. 그걸 따버리면 어 첫 수확 깨 가서 장애를 줘요. 처음 심어가 깨씨만 추리고 깨씨만 추리고 어 그 옆에 잎을 따지 말라는 거죠.
어. 지금은 이제 처음에 이제 우리가 대표님 그 저 지도하듯이 그래 하다가 지금 어느 정도 컸으니까 밑에 하엽을 지금 제거한 상태고, 지금 현재 저쪽에 밭에는 좀 제거한 상태입니다.
예.
제거한 상태고, 워낙 지저분해서 이제 그건 뭐 나중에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그게 나중에 이제 이렇게 몸통이 붙어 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제거한 상태고.
힘이 생겼거든요. 예. 그게 이제 제거를 안 해도 이게 영양이 빨아가 노라지가 말란 거 있지.
음. 예.
그건 가랑잎이기 때문에 장애를 안 줍니다.
예.
안 주기 때문에 그거를 염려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이 씨를 좀 먹고 떼궁을 굵게 만들어야 된다.
음.
그러면 하엽을 안 따야 되거든요.
예.
하엽을 안 따고 상품만 따내면 돼요.
음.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깨 간격이 우리가 십 센티미터 사방으로 심지.
예.
그러면 그 십 센티미터 안에 범주 내에 들거든요. 그리고 칠월달, 팔월달이 덥잖아요.
음.
어, 그러면 그 잎을 이용해서 그 바닥에 그늘을 찌우자.
아.
그러면 표면 이식이 안 올라간다는 거지.
그렇죠. 예.
그래, 그래가지고, 어, 조금 늦게 따가지고 깨잎을 따가지고, 어, 뭐 못 쓰더라도 잎을 키워야 돼. 그늘을 찌우기 위해서.
자, 그런, 자, 그 충분한 이제 설명도 듣고, 그런 이제 시행도 해보면서도 워낙 잘 크니까 이게 뭐 감당이 안 되니까.
예. 잘 커도 괜찮아요. 버려도 그렇게 해야 돼. 왜 그러냐면 여기서 저 이 씨를 좀 빨아내야 되기 때문에.
음.
빨아내야 되기 때문에.
이 시는 저쪽, 저쪽에 지금 우리 포장은 이 시는 지금 안정권에 들어가고 있어.
예, 그 요 밭의 문제라는 거죠.
아, 그 요 밭에 이제,
예, 요 밭에 이 씨가 올라갈 거니까. 올라갈 걸 대비해서, 어, 우리가 그 깨씨만 추려놓고 다 키우자는 거지. 잎을 따지 말고.
음,
그럼 그 잎을 땅을 덮어야 된다.
예, 덮어서 자기가 자라면서 밑에 이 씨를 어느 정도 소화를, 소화시켜야 된다.
여름 고온을 막아야 돼요. 비닐, 예, 표면 이씨를 소화시키 빼야 돼. 예, 소화시키 빼고 그 장점은 뭐냐, 떼궁이 구루지가 뿌리가 꽉 뻗어서, 어, 겨울에 우리가 깨 딸 때 힘이 좋다.
음, 매운서 말 알고.
예, 예. 이제 이해되지.
예, 예.
그 동전 발화하고 그 아래 불필요한 잎들을 우리 막 딸라고 애쓰잖아요.
음,
근데 그걸 둬야만이 여기에서는 그 비닐이 햇빛이 안 비쳐서 표면 이식이 안 올라간다.
예,
예, 그 부분을 아마, 어, 지금 우리가 이제 이렇게 같이 이제 의논하는 게, 어, 그 부분을 잡아야, 어, 앞으로 올, 다가올리려는.
예, 예. 음, 음, 요, 요, 요 포장에 들어갔을 때, 지금은 이제 저쪽에 단동으로 좀 세동 좀 하고 있는데, 저기 한, 한 육백 평 돼요.
팔월 달이 되게 뜨겁잖아요. 그렇죠.
육백 평 되는데, 저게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일손하고 관계가 있지.
예. 그렇지.
일손이 불어나면은, 여기 파종이 들어가야 되고, 뭐, 유월 말이라도 들어가야 되고, 저, 저 자키를 보면은, 저것만 가지고도, 어, 시월 달까지 가거든요.
예. 예. 예.
시월 달 가니, 가니까, 그럼 당겨 가지고, 팔월 한 중순에 이렇게 파종을 하게 되면은, 겨울 작기로서는 안정권이지.
예. 그렇지.
안정권이 이제 채소 전으로 들어가니까 안정권이고, 그렇게 파종이 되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측정한 이 시가 지금 커버하기가 쉬워진다는 거지.
예. 그렇지.
왜? 기후가 가면 갈수록 이제 서늘해지니까 여름에는 지금 유월 말이나 칠월 초에 하는 거는 굉장히 지금 위험 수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 이 시로 가지고는.
맞습니다.
이, 이 커버하기가 상당히 좀 문제가 생기고, 그건, 그거는 뭐 위에 이제 차광망이 있으니까 저놈을 이제 좀 가려 가지고 이제 활용하는 방법들을 이제 연구를 해야죠.
예. 음, 그 지금, 어,
그 이제 박 대표님한테 이제 지도를 좀 받고 요런 상황을 지금 현재 파종을 했는데 요런 상황이다고 지도를 많이 받아야죠.
<laughs> 아침 해 뜨기 전에 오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사진을 찍으면 딱 이렇게 확대해 보면 다 보여요.
네네네.
예, 그게 이제 확대해서, 어, 이거 촬영하는 거리, 휴대폰 거리, 여기 오십 센티미터.
네. 음, 어, 오십 센티미터.
예, 최하 삼십에서 오십을 떨어져야 돼.
음,
그렇게 하면 이제 이게 확대를 하면, 어, 잎 테두리나, 어, 잎 두께나 잎에서 비로 가다가 다 보여요.
예.
음, 그래 하면 이제
아까 그, 저, 우리가 그, 저쪽에 뭐고, 그 휴게, 어, 휴게실에서 이제 반자 그런 형식으로 저 검증 방법도 습득이 되었고,
사무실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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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이제 뭐 <laughs> 우리 그 저 깻잎께서는 뭐 어, 그저 아예 프로급이기 때문에, 예.
예, 별 말씀을.
<laughs> 하여튼 그 자주 해서 뭐 한번 자주는 못하도 제가, 어, 종종 그, 어, 통화로서도 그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상황을 때때로 많이 그, 저, 상황을 보고를 드리면서 의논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